플랜잇 커피 분쇄기는 커피 애호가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 첫째, 디자인이 심플하고 세련되어 주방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.
Artlist dot i o.
둘째, 소음이 적어 아침에 조용히 사용할 수 있어 다른 사람을 방해하지 않습니다. 셋째, 분쇄 정도를 취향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 다양한 커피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넷째, 청소가 간편해 관리가 쉬워 스트레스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구매자들은 커피 타는 시간이 더 기다려진다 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을 경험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